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검진 정말 다 필요한 걸까요? 제 환자였던 65세 박미영 씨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미영 씨는 건강에 누구보다 신경 쓰는 분이셨어요. 매년 종합검진을 꼬박 받으셨고 등산 모임 친구들과 웃으며 산행하고 손주들과 여행 다니는 게 삶의 낙이셨죠. 그런데 3년 전 고가의 프리미엄 검진 패키지로 뇌 MRI를 받았어요. 결과는 경미한 백질 변화. 의사인 저는 이게 나이 들며 흔히 나타나는 무해한 변화라는 걸 알지만 미영 씨에겐 충격이었어요.
치매가 오는 거 아닌가요? 뇌졸중 위험은요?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그 후로 불안과 스트레스로 밤잠을 못 이루셨고 결국 우울증 약까지 처방받으셨죠. 1년 뒤 재검사에서 아무 문제 없다는 걸 확인했지만 그 1년 동안 미영 씨는 등산도 가족 여행도 멈췄습니다.
검사만 안 했어도 이렇게 괴롭지 않았을 텐데.
말하시며 한숨 쉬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저는 50년 넘게 내과 전문의로 특히 노년 건강을 지켜온 이영훈 원장입니다. 80세가 된 지금도 매일 환자들과 만나며 여러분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진료실을 지키고 있죠. 오늘 제 평생의 경험을 바탕으로 꼭 필요한 검진과 피해야 할 검진을 알려드릴게요. 단 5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의 건강과 지갑, 그리고 마음의 평화를 지킬 비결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함께 시작해 볼까요? 미영 씨 사례처럼 현대의학은 놀라운 발전을 이뤘지만 모든 검진이 여러분에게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병원 수익을 위해 권장되는 과잉 검사는 오히려 불안과 추가 비용을 불러올 수 있거든요. 저는 50년 넘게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깨달았어요. 건강은 많이 검사한다고 지켜지는 게 아니라 현명한 선택으로 지켜진다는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이 꼭 챙겨야 할 두 가지 검진, 그리고 피해야 할 세 가지 검진을 이야기해 볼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완전 무료이고 클릭 한 번으로 건강에 관한 좋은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꼭 챙겨야 할 검진은 대장내시경입니다. 이건 정말 생명을 구하는 검사예요. 우리나라에서 대장암은 60대 이상에서 흔히 발생하는 암 2위거든요. 문제는 대장암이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복통이나 혈변이 나타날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죠. 국립암센터 자료를 보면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90% 이상이지만 말기엔 15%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대장내시경은 대장 안을 카메라로 훑으며 용종, 그러니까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혹을 찾아내고 그 자리에서 제거할 수 있어요. 이게 대장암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대장내시경은 준비 과정이 조금 번거로울 수 있어요. 전날 저녁부터 금식하고 장을 깨끗이 비우기 위해 세척제를 마셔야 하죠. 하지만 요즘은 세척제 맛도 많이 좋아졌고 수면 내시경으로 진행하니 20분, 30분 만에 편안히 끝납니다. 통증도 거의 없어요. 저도 60세부터 5년마다 받고 있는데 65세 때 작은 용종을 발견해 제거한 뒤로 더 안심하고 지내고 있죠. 제 환자 중 한 분, 68세 최영수 씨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영수 씨는 제 진료실에 아내의 잔소리에 못 이겨 오셨어요.
선생님, 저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꼭 해야 하나요?
라며 투덜거리셨죠. 그래도 설득해서 대장내시경을 받으셨는데 1.5cm 크기의 용종이 발견되었어요. 조직 검사 결과 초기 암세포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그 자리에서 제거해서 추가 치료 없이 완치되었죠. 영수 씨는 나중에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아내가 억지로 예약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제 등산 모임도 더 열심히 다닙니다.
지금도 영수 씨는 3년마다 검사를 받으며 건강한 노년을 보내고 계세요. 어떻게 받아야 하나요? 자, 대장내시경은 어떻게 받으면 좋을까 이야기해 볼게요. 50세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검사에서 아무 문제 없으면 5년마다 한 번씩 받으시면 돼요. 혹시 용종이 발견되면 그 크기나 상태에 따라 1년에서 3년마다 다시 체크해요. 75세 넘으신 분들은 건강 상태를 보고 의사와 상의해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좋은 소식은 국가암검진 프로그램 덕에 본인 부담금이 1만 원 정도로 정말 저렴하다는 거예요. 한 가지 팁 드릴게요. 검사 전날 물을 충분히 마시면 장 세척이 훨씬 편해져요. 그러니 물병 옆에 두고 푹 쉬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필수 검진은 위내시경이에요. 우리나라는 위암 발생률이 세계 12위를 다투는 나라죠. 특히 한국인에게 위암의 씨앗이 되는 헬리코박터균 감염이 흔해요. 위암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어요. 소화불량이나 속 쓰림이 생길 때는 이미 진행된 경우가 많죠. 국립암센터에 따르면 조기 위암은 95% 이상 완치되지만 진행성 위암은 30% 이하로 생존율이 떨어집니다. 위내시경은 위뿐 아니라 식도와 십이지장까지 확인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오랫동안 기침하거나 가슴이 답답한 분들이 계시죠? 이게 위산 역류 때문일 수 있는데 위내시경으로 원인을 찾아낼 수 있답니다.
검사 과정은 정말 간단해요. 가느다란 카메라를 입이나 코로 넣어서 위를 관찰하는 거예요. 요즘은 수면 내시경이 워낙 잘 돼 있어서 10분 15분이면 끝나고 깨어나면 벌써 했나 싶을 정도로 편해요. 검사 전 68시간 금식해야 하고 헬리코박터균 확인을 위해 조직 검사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50대부터 2년마다 받고 있는데 60세 때 위축성 위염을 발견해서 헬리코박터 치료를 받고 더 조심하고 있죠. 제 환자 중 한 분, 62세 김수진 씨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수진 씨는 제 진료실에 국가암검진 프로그램으로 오셨어요. 평소 소화도 잘 되고 불편한 점이 없으셨죠.
선생님, 귀찮아서 3년이나 미뤘어요.
라며 웃으시던 게 기억나네요. 그런데 검사에서 0.5cm 크기 초기 위암이 발견되었어요. 다행히 내시경 절제술로 간단히 제거했고 추가 치료 없이 10년째 건강하게 지내십니다. 수진 씨는 나중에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그때 억지로라도 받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이제 2년마다 꼭 받겠습니다.
어떻게 받아야 하나요? 위내시경은 어떻게 받는 게 좋을까 이야기해 볼게요. 40세부터 2년마다 한 번씩 받으시면 좋아요. 만약 위암 가족력이 있거나 헬리코박터균 감염이 있다면 35세부터 1년마다 받는 걸 추천드려요. 80세 이상이신 분들은 건강 상태를 보고 의사와 상의하세요. 국가암검진 프로그램 덕에 본인 부담금은 1만 원 정도로 저렴하고 비수면 내시경은 더 저렴할 때도 있죠. 한 가지 팁 드릴게요. 검사 후 목에 살짝 이물감이 있을 수 있지만 몇 시간 내 사라지니까 걱정 마세요. 수면 내시경을 선택하면 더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답니다. 자, 이제 피해야 할 세 가지 검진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심장 초음파입니다. 이 검사는 심장 판막이나 심근 기능을 확인하는 데 정말 유용하죠. 흉통이나 호흡 곤란 같은 증상이 있을 때 심장 질환을 진단하거나 치료 경과를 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증상이 없는 건강한 분들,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 분들께 정기적으로 받을 필요는 없어요. 왜냐고요? 우선 비용이 15원에서 30만 원으로 꽤 높아요. 게다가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경미한 변화, 예를 들어 판막이 약간 딱딱해지는 걸 발견하면 불필요한 불안과 추가 검사를 부를 수 있거든요. 제 환자 70세 이정민 씨 사례를 들어볼게요. 정민 씨는 제 진료실에서 만난 분으로 늘 활기차게 동네 공원에서 아침 산책을 하시던 분이셨어요. 매일 아침 6시 공원에서 친구들과 커피 마시며 수다 떠는 게 낙이셨죠.
3년 전 종합검진 패키지에 포함된 심장 초음파를 받으셨습니다. 결과는 경미한 대동맥 판막 경화. 저는 이게 나이 들며 흔한 변화라고 설명드렸지만 정민 씨는 심장이 나빠진 거 아니냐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셨어요. 매일 하던 산책을 멈추고 친구들과의 커피 타임도 뜸해졌습니다.
선생님, 밤마다 심장이 쿵쿵거리는 것 같아요.
라며 전화로 물어보시던 떨리는 목소리가 아직도 기억나요. 결국 심전도와 스트레스 테스트까지 했지만 아무 문제 없었어요. 정민 씨는 6개월 넘게 불안 속에 지내다 겨우 마음을 추스르셨죠. 그때 검사 안 했으면 이렇게 괴롭지 않았을 텐데라며 후회하셨어요. 문제는 이런 경우가 드물지 않다는 거예요. 미국 심장학회와 대한심장학회에서도 증상 없는 분들에게 정기적인 심장 초음파를 권장하지 않아요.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무증상 노인에게 심장 초음파를 했을 때 의미 있는 이상이 발견될 확률은 5% 미만이고 실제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1%도 안 됩니다. 그보다는 혈압을 잘 관리하고 하루 30분 동네 산책, 기름진 음식 줄이는 게 심장 건강에 훨씬 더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흉통이나 숨찬 증상이 없다면 심장 초음파는 굳이 받지 마세요. 두 번째는 뇌 MRI와 MRA입니다. 이 검사는 뇌졸중이나 뇌출혈, 뇌혈관 이상을 진단할 때 아주 유용해요. 심한 두통, 어지럼증, 마비 같은 신경학적 증상이 있을 때 꼭 필요한 검사죠. 하지만 증상이 없는 분들께 정기적으로 받는 건 권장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비용이 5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엄청 비싸고 좁은 MRI 기계 안에서 30분 이상 가만히 누워 있어야 하니 신체적 정신적 부담도 큽니다. 무엇보다 65세 이상의 20% 정도에서 무증상 병변, 예를 들어 작은 뇌동맥류나 경미한 뇌경색 흔적이 발견되는데 대부분은 치료가 필요 없는 경우예요. 제 환자 75세 윤옥자 씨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옥자 씨는 제 진료실에서 늘 밝게 웃으며 인사하시던 분이셨어요. 동네 합창단에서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시고 매주 손주들과 찜질방 가는 게 삶의 낙이셨죠. 그런데 2년 전 고가의 종합검진 패키지로 뇌 MRI를 받으셨습니다. 결과는 3크기의 무증상 뇌동맥류. 의학적으로는 크기가 작아서 경과 관찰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옥자 씨는
선생님, 머릿속에 시한폭탄이 있는 거 아니에요? 언제 터질지 모른다니 무서워요.
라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 후로 합창단도 그만두고 손주들과의 찜질방 외출도 줄었어요. 불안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우울증 약까지 처방받으셨죠. 여러 전문의와 상담 끝에 치료 없이 지켜보자는 결론이 나왔지만 옥자 씨는 1년 넘게 불안 속에 지내셨어요. 그때 검사 안 했으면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텐데라며 후회하시는 모습이 안타까웠습니다. 미국 신경학회와 대한신경과학회에서도 무증상 성인에게 뇌 MRI, MRA를 선별 검사로 권장하지 않아요. 무증상 뇌경색이 발견돼도 뇌졸중으로 진행될 확률은 매우 낮고 오히려 불필요한 항응고제 사용으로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거든요. 뇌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혈압 잘 관리하고 담배 끊고 하루 20분이라도 동네 산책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마지막은 PET 스캔입니다. 이 검사는 방사성 물질을 이용해 암세포의 대사활동을 확인하는 고급 검사예요. 이미 암이 의심되거나 원인 불명의 발열, 체중 감소 같은 심각한 증상이 있을 때 유용하죠. 하지만 증상이 없고 암 위험이 낮은 분들께 정기적으로 받는 건 권장하지 않아요. 왜냐? 우선 비용이 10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엄청 비쌉니다. 게다가 한 번 검사로 받는 방사선량이 흉부 X선의 7만 100배나 돼요. 고령자에겐 이 방사선 노출이 위험할 수 있죠. 또 문제는 위양성률이에요. 염증이나 양성 병변도 암처럼 보일 수 있어서 실제 암으로 확인되는 경우는 1%에서 2%에 불과합니다. 제 환자 72세 강민수 씨 사례를 들어볼게요. 민수 씨는 제 진료실에서 늘 농담을 던지며 분위기를 밝게 하시던 분이셨어요. 퇴직 후엔 매일 아침 동네 도서관에서 신문 읽고 주말엔 친구들과 골프 치러 다니셨어요. 그런데 2년 전 프리미엄 건강검진 패키지에 포함된 PET 스캔을 받으셨죠. 결과는 갑상선의 약간의 대사 증가 소견.
선생님, 이거 암 아니에요? 큰일 난 거 아니냐고요.
라며 얼굴이 하얗게 질리셨어요. 결국 조직 검사까지 받았지만 다행히 양성 결절로 확인되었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한 달 넘게 불안과 공포 속에 지내셨어요. 잠도 못 자고 골프 약속도 다 취소하고 가족들과 밥 먹을 때도 멍하니 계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그때 검사 안 했으면 이렇게 괴롭지 않았을 텐데요. 라며 한숨 쉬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미국 임상종양학회와 대한핵의학회에서도 무증상 성인에게 PET 스캔을 암 선별용으로 권장하지 않아요. 위양성 결과로 불필요한 조직 검사나 수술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싶다면 대장내시경이나 위내시경 같은 장기별 특이적 검사가 훨씬 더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여러분, 건강한 노년은 많이 검사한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대장내시경과 위내시경은 50세, 40세부터 꼭 챙기세요. 반면 심장 초음파, 뇌 MRI, PET 스캔은 증상이 없으면 피하는 게 현명합니다. 저는 80세의 의사로서 건강은 적절한 검진과 건강한 생활 습관에서 온다고 믿습니다. 매일 30분 동네 산책, 기름진 음식 줄이기, 푹 자는 게 여러분의 진짜 보물이에요. 주치의와 상담해서 나에게 맞는 검진을 골라보세요. 여러분의 검진 경험, 혹시 불편했던 점이나 도움이 됐던 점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구독은 무료이고 건강에 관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서 건강한 노년을 함께 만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